명리학은 무엇인가? 기질과 흐름을 해석하는 동양 지혜. 명리학은 사람이 태어난 시간의 기운을 해석하는 동양 철학입니다. 연, 월, 일, 시 총 4기둥으로 구성된 사주. 각 기둥은 하늘의 기운 천간과 땅의 기운 지지로 이루어집니다. 총 8글자, 우리는 이것을 사주팔자라 부릅니다. 이 8글자에는 사람의 기질, 성향, 감정의 흐름이 담겨 있습니다. 모든 글자는 자연의 다섯 기운, 오행으로 연결됩니다. 오행은 목, 화, 토, 금, 수, 나무, 불, 흙, 금속, 물의 기운입니다. 또한 모든 기운은 음과 양으로 나뉘며 그 조화 속에서 사람의 성격과 습관, 반응과 선택이 만들어집니다. 명리학은 운명을 단정하지 않습니다. 사람마다 다른 기운을 이해하고 그 흐름을 조율하게 돕는 지혜의 지도입니다. 당신은 왜 그런 기질을 가졌을까요? 왜 어떤 사람은 불 같고 어떤 사람은 물 같을까요? 그 답은 사주팔자 안에 숨겨져 있을지도 모릅니다. 이제 당신의 내면 지도를 함께 펼쳐봅시다. 다음 편에서는 오행의 세계를 엽니다. 자연의 다섯 기운, 당신의 기질을 설명해 줄 것입니다.